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요 점에, 요 점에서의 접선이 지엑스인데 요게 원점에서 만난대요. 그럼 일단 뭐, 뭐라고요? 에프 영, 지 영은 다 영이네. 맞아요? 그리고 에프엑스랑 지엑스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요거래. 그쵸? 양의 상수 K값 구하래. 양의 상수 K값을 구하래. 그러면은 그래프 개형이 뭐 어떻게 생긴 걸까? 제일 만만하게 이렇게 생겼다고 치면, 이렇게 생겼다고 칠게. 그럼 너 이게 이럴 수도 있죠. 그리고 또 모두 가능하죠? 음. 요렇게인데 이 만난 점이
좀 안 되잖아요.
이렇게요?
좀 안 되잖아요.
다시 뭐라고요?
좀 안 되잖아요, 저거.
이건 안 될까요? 왜, 이게 왜 안 될까요, 혹시?
영에서 기울기가 영.
아, 아, 아. 아니, 이게 지금 접하게 그린 게 아니고요. 이게 더 밑으로 내려온 거야. 그러니까 좀 저 극단적으로 그려볼게요, 그러면. 이렇게 그리면 요 점이니까 아저씨, 요렇게 그러니까 접한 게 아니야, 지금. 접한 게 아니라고. 요렇게. 요렇게. 뭐 요렇게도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접한 게 아니라고요. 자, 그럼 요거 접점을 모르니까 T라고 놔볼게. 그럼 어떻게, 어떻게 하죠? 접점이 T, 에프티, 접선의 기울기 F'T 맞아요? 근데 네가 알다시피 y는 요거를 일단 에프엑스를 뭐라고 써야 돼요? x세제곱 에이엑스제곱 비엑스로 쓸게. 영 영 지나고 이렇게 되니까.
그럼 미분하면은 삼 티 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인가요? 그죠? 그럼 지금 이게 일 번인 경우, 이게 이 번인 경우 한 거거든요. 그럼 일 번인 경우 어떻게 되죠? 접선은 y는 f prime t x 빼기 t 더하기 에프티고 얘가 몇 콤마 몇? 영 콤마 영 지나야 되죠, 지금? 맞습니까? 뭐 얘던 얘던 이건 다 똑같죠, 지금까지는. 그럼 영은 뭐야? 마이너스 t 곱하기 f prime t 더하기 ft t 세제곱 at 제곱 bt. 그럼 뭐예요? 빼기 이티 세제곱 빼기 a. 이거 지금 잘못 쓴 것 같은데 선생님이, 그죠? 이거 잘못 썼죠? 이게 t, t 써야 되는데 t를 안 쓴 것 같네, 그죠? 그잖아요? 미분해야 되는데 t제곱 bt는 사라지나? 이렇게 되나? 그럼 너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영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이 티 제곱으로 묶이면 t 플러스 뭐야 이분의 a 이렇게 되나? 얘가 영인 건가요? 그죠? 그래서 이게 t가 영이거나 마이너스 이분의 a거나네, 여기서. 맞아요? 그럼 얘던 얘던 어쨌든 이렇게 그 접선의 방정식 만들었을 때 이 t가 될 수 있는 게 영 아니면 마이너스 이분의 a잖아요. 그쵸? 아, 근데 야, 여기 위에 점 k가 나왔네? 야, 그럼 t가 아니라 다 k로 썼어야죠. 아, 미안, 이거 t가 곧 k였던 거야. 오키도키? 그럼 k는 양수만 가능하니까 누구만 되는 거야? 얘밖에 안 되네. 얘가 k인 거지, 아저씨. 오케이? K가 이렇게 된다고. 그러니까 이건 안 되겠네. 그렇잖아. 영에서는 안 되는 거니까. 얘는 꽝이었던 거죠. 일 번만 되는 거고 이렇게 된 거니까. 그럼 결론은 뭐예요? 너가 적분해요? 영부터 마이너스 이분의 a까지 적분을 하면 누구에서 누구 빼는 거죠? 여기 지금 삼 차 빼기 아 빼기 접선. 접선식이요. 접선식이 어떻게 생겼죠?
우리가 이거 지금 접선식 하다 말았는데 여기 어떻게 돼요? y는 뭐예요? 여기 지금 삼 케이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케이 플러스 b의 x 마이너스 k 더하기 에프케이거든요. 근데 요거 접선식을 뺀 거를 적분한 거잖아. 그죠? 그게 몇이라고요? 사분의 이십칠이라고요. 근데 이거 공식 알면 되게 쉬운데. 요거 계산하지 말고 그냥 공식 쓰면 뭐라고? 십이분의 최고차항 계수 어차피 일이잖아? 여기서 요거 뺀 다음에 몇 제곱이요? 네 제곱이요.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a 빼기 영, 네 제곱해요. 그럼 뭐예요? 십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분의 a 네 제곱이야. 그럼 몇이야 이게? 여기 사 지울게요. 삼 되나요? 여기 똑같이 지우면? 그럼 요거 저쪽으로 날리세요. 그럼 어떻게 돼요? 삼의 네 제곱, 이의 네 제곱이 a 네 제곱이야, 아저씨. 그럼 a는 몇 나와요? 삼, 이, 육 나와요. 근데 지금 내가 궁금한 게 뭐야? A, 아, A 구하는 게 아니구나, 우리는. K 구하는 거구나. 근데 K가 몇인데, 여기 지금? 여기잖아. 마이너스 이분의 A라고요? 어, 우리 양수해야 되는데. 그죠? 아, 이게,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A가 마이너스 육이면 되겠네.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K는 몇 나와요? 삼 나오나? 삼 번? 이렇게 됩니다.